찾아올 테니까. 태양 뒤에 쓰여있는 우리 미래가 속삭. 형님, 여기서 숨 한 번 쉬어도 괜찮겠죠? 그거 동작하면서 하면 너무 힘들어가지고.
태양 뒤에 숨어있는 우리. 그 저거 제일 낫네.
태양 뒤에 쓰여있는 우리 미래가 속삭여주잖아. 숨 딸려서 염소되는 것보다 그게 낫잖아.
그럼 찾아주잖아.
<laughs> 이런 거 봐. 그러니까.
최악이야.
이렇게 우리 만난 건이랑 거기 할 때 계속 와.
이렇게 우리 만난
한 게 그저 우연일까요? <laughs>
운명일까요?
보여준 한 사람, 이게 운명의 시작이 맞다면. 이제 죽어, 이제 죽어요. <laughs> 이제 알 것만 같아.
나나나나나나나나.
당당히 맞서 기 위해. 근데 저는 첫공 아니어도 긴장해요 원래.
매 공연마다요?
그래도 좀 공연을 하다가 보면 한 중반쯤 되면 괜찮긴 한데 거의 공연 초반에는 매 공연마다 긴장하는 것 같아요. 긴장 풀 때? 그냥 목 풀고 많이 노래 불러보는 게 오히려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좀 많이 써보는 노래를 좀 해보고 익숙해지려고 계속 긴장해도 잘할 수 있게. 떨린다. 하하하하하. 흘리지 않아도 될 눈물의 이유. 행복은 멀어져 가고 견딜 수 없는 아픔에 언제일까 들판의 모든 꽃들이 조금 더 힘을 내야 해. 사랑한 모든 걸 지켜내 희망이 날개 펼 때까지. 형 출연 좀 해주세요.
저요? 네. 회사랑 얘기 좀 해주시면. 아이, 웃음에 왜 이렇게 진심이 담겨 있는 거야?
아니, 저희 회사 그 직원분들이 형 너무 재밌다고 그때 찍고 나서.
응. 나 재밌지. Are you ready? 왜 다 나가시니?
예?
왜?
시끄럽대요.
냄새 나니?
<laughs>
안녕하십니까, 손준호입니다. 카메라 되게 좋은 거 갖고 계시네요. 소니. 카메라는 소니.
좀 조심해야겠다 발언을.
아, 괜찮아요.
아, 괜찮아?
예. 원래 조심 안 하시잖아요.
그럼 거침없지.
맞아요, 진짜 상남자.
커피 좋아 보인다?
아, 형 거
아니야. 됐어.
바나나 드릴까요?
아니야. 넌 나한테 바나나면 돼. 나한테 바나나? 왜요? 좋다. 스태프분들 막 웃음도 많이 주시고.
속으로는 다른 말하고.
그렇지. 속으로. 이중.
예.
Are you ready?
Yeah, I'm ready.
Yeah.
Yeah. 형 영어 잘하시죠?
Elementary grade. 킨더까지 갈 수도 있어. 응. 어때 컨디션은?
괜찮은 것 같아요, 형님.
잘 잤어?
예, 푹 잤어요. 식사하셨습니까?
많이 먹고 왔어.
뭐 드셨어요?
짜장면. 중국 음식.
오늘 뭔가 더 잘생겨 보이시는.
늘 항상.
아, 그쵸. 그쵸.
그럼 첫 곡인데 여유가 있네요.
원래 잘생기셨죠. 아, 근데 긴장하고 있어요, 저. 계속 아까 노래 불렀어요, 긴장해서. 가사 틀릴까봐.
에이, 그런 거 쓱 넘어가면 되지. 네 하트만 있으면 되지. 하트.
감정이 중요하다, 가사가.
그럼 전달 딱 해주고 관객들이 너의 모습을 보면서 아더가 그 성장해가는 그런 그것만 전달해주면 되잖아. 너 그거 잘하잖아.
그래요?
어?
그쵸, 그쵸. 아, 자신 있죠. 근데 이제 네, 느끼셨죠?
네가 연습실에서 보여줬던 그거. 아? 말해 뭐해.
그쵸. 아, 그래가지고 그때 형 리허설 할 때 가사 많이 틀리신 거예요.
누가?
형이요.
나 아니야.
넌 우도 아더 팬들하고 해요.
그리고 야, 네가 뭐 전설의 검? 이게 성규 씨 톤이 맞고 스피드가 맞는데 일반적인 그 톤이 맞는데 예, 거짓 연기 안 했어요.
천천히. 네. 제 연기가 잘못된 건 아니죠. 그렇죠. 그렇죠.
축하드려요. 예.
확실했거든요, 진짜로. 확실히 가지고.
오늘 준호 씨는 놀란 연기했습니다.
<laughs> 예?
욕망에서 많이 놀랐어요.
아, 어마어마했다.
어제는 연기 형이 하나 있었고
<laughs> 끝까지 놀래켰어 내가.
네가 뭐 전설의 검?
네.
그 대사 하다가 아! 이런 거라든지 뭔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야, 네가 뭐? 전설의 검? 내 운명이라고? 하, 참. 쇳덩어리 주제 불로 확 녹여버릴까? 이 정도?
그러니까 불로 확 녹여버릴까 때쯤에 조명이 다 들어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좀 천천히 할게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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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왜? 아, 이 정도.
<laughs>
야, 봤어?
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화이트콜 좀 있으면 나가셔야 돼서 성당 공터에서 노래 시작부터.
네. 내 삶이 찬란히 빛나는 날 그날까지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. 한 번 더 일어서 봐. 기나긴 어둠 뚫고 반짝일 그날까지 절망하지 마, 포기하지 마. 그렇게 기다렸던 태양 뒤에 쓰여있는 우리 미래가 속삭여주잖아. 신의 선택받은 자가 우릴 구원하러 정말 오고 있다고.
지훈이 형, 사진 한 장 박죠.
어? 몰라. 나가지 마.
형님 저는요?
어? 몇 살이야?
저 34이요.
너 40 안 돼서 안 돼.
죄송합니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나 진짜. 아, 왜 이렇게 얼굴이, 나 원래 작은데 이렇게 커 보이지?
어제 좀 잘하신 거 아니에요? 얼굴?
좀, 아, 내가 워낙 소리를 울리잖아. 안에서 이렇게. 그러니까 소리가, 나 원래 머리 이만했거든?
발성이 좋아가지고. 네.
근데 좀 커졌어, 머리가. 성악하면서.
계속 성악을 해서 소리를
계속 소리를, 뼈 안에서 이렇게 울리니까 좀 커졌어.
나중에는 이렇게 되시겠네요.
이만해지는 거지. 잘하네.
야, 다 같이 찍어야지.
예. 형님, 뭐 형님 저기 나이가 너무 많으셔가지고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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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형님 제가 센터 쓰고 싶어가지고. 알았어, 알았어.
뭐야?
어디 봐야 되는 거예요?
아무 데나 보세요.
왠지 여기도 보고 싶네.
저기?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
예. 아니 형 저기 또 좀 봐주세요.
하나, 둘, 셋.
On the second lobby floor. For details, please refer to instructions.
몇 시요?
59분입니다.
뭐야, 시작이잖아. 좋아. 좋아. 안녕하세요. 뮤지컬 엑스칼리버에서 아더 역을 맡은 배우 김성규입니다.
그때 녹음한 거구나.
소지하신 휴대전화에 전원이 꺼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화이팅 화이팅!
알겠습니다, 형님.
된 건지 모르겠어.
시계 좀 해볼까요?
됐다, 됐다. 7초야. 잠깐만. 이제 빨리 하고 우리 또 이막 준비해야 되니까 나 뒤로 가야 돼. 가족 사진 이렇게 한 번 찍어야 돼.
아, 내가
준호야, 너 너무 위로 하니까 안 나와.
내가 눌러줄게. 하나 더.
오케이.
마지막 하나만 더. 두 개.
Baby one more time.
미안.
오케이.
다 이렇게.
자, 이막도 화이팅! 화이팅! 하지만 공연이 아주 에너지가 있고 좋은 것 같아요.
반갑습니다. 너무 긴장을 사실 많이 해가지고. 고생하셨습니다. 긴장 많이 한 와중에 잘 마무리돼서 다행히 사고 없이 너무 후련합니다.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극장에 시간 날 때 세종문화회관으로 오시면 제가 열심히 칼 휘두르고 있으니까 시원하게 한번 보고 가십시오.